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용카 김용환 팀장입니다. 전기차 시장이 많이 발달되면서 중국 전기차도 한국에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국산차도 아이오닉, EV 시리즈 등 승용차부터 시작해서 전기화물차, 봉고, 포터, ST1, PV5 등 모든 차량이 전기차로 출시되고 있습니다. 중국 전기차 기술력이 좋아지면서 한국에도 많은 중국 전기 화물차들이 있는데요. 가장 많은 영향을 끼친 마사다밴부터 세아밴, 이티밴 등 많은 차량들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마사다밴은 중국 전기 화물차 시장에서 가장 오랫동안 자리를 지켜온 차량인데요. 그만큼 가격적인 면에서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중국 전기 화물차 시장에서 판매량 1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셔서 구매 비용부터 유지 비용까지 모든 걸 절약하시고 있습니다. 그만큼 메리트 있기 때문에 꾸준히 찾아주시는데요. 1000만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이 없기 때문이죠. 전기 화물차 마사다밴 차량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 김용환 팀장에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